열심히 일하자. 성공하자. 자본주의 최고.
Summertime is near. Skies are getting clear. You see,
오,
everything just seems alright, but still
이렇게 했네요? 이렇게 집이 좋으면 어떤 기분이에요?
열심히 일을 하자. 성공하자. 자본주의 최고.
언니, 이렇게 좋은 집에 살면 어떤 기분이에요?
아, 근데 그 육아한다고요?
네.
집이 좋은 거 뭐 그런 걸 떠나서.
있는데?
Just me.
제 화면 보여?
Is right to go and find a friend to mend what I missed that was broken. What's been done, but not.
너무 섹시한 옷을 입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굉장히 딥넥이네. 윤슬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모 손 잡아봐. 어, 이거. <laughs> 윤슬아. 와봐.
Sure by now I know how to love you.
예쁘게 올라와가지고.
핑크가 잘 어울리는 여자네.
봐봐. 이것도 예쁘긴 하지.
귀여워요.
그래.
전통.
이때 이런 거 막
그 돌이니까.
유행을 거스르는 엄마.
근데 요게 이제 호불호가 그렇다고요.
윤슬아, 이모한테 와봐. 이모한테 와보세요. 아, 안 온대. 김윤슬, 김윤슬. 너 걸을 수 있잖아. 여기 보세요. 윤슬이. 딸랑딸랑.
봄 세 마리가 간다, 간다, 윤수라.
아, 기분 좋지.
이제 멍 때리고 있어. 오늘은 윤슬이와 함께 장을 보러 왔습니다.
들어오세요. 일로 들어가세요. 어디로 가시는 거죠?
여기 나오는 곳이네.
와, 눈 많이 와요. 눈 많이 와요. 와, 핫초코 먹어야 되는데?
밑에 눈 오는 날엔 밑에.
진짜 행복하겠다. 오, 눈 오빠 들어왔어. 아, 이게 지금 조금 그래도 남는 거죠?
네, 남는 거예요.
남는 거죠.
일어나면 발가락이 조금 더 앞으로 나오거든요.
오빠, 아영아.
뭐야? 몰캠이야?
어.
아, 앙증맞은 캠이네.
브이로그잖아, 브이로그.
아, 브이로그였어?
오빠 어떻게 알았어요?
해솔.
어메, 아빠랑 똑같이 생겼네.
해솔 트림했어요. 해솔, 윤슬이.
어?
아잉? <laughs>
안녕, 친구야.
응. 응, 알았어, 알았어.
어떻게 이런 광경이 이렇게 빨리 왔지? 응? 어머.
뭐가?
엄마가 이유식 만든 거지.
쟤는 왜 저렇게 우냐? 준이 오빠는 저러면 안아버리는데.
나도 냄새 맡아볼래.
냄새 좋다.
맛있을 것 같은데?
맛있다, 맛있다.
그냥 고소한 냄새나, 고기 냄새.
그 소금 간만 안 된 거지. 채소가 근데 많이 컸지, 얘도.
와, 진짜 맛있어.
행동이 이제 거의 뭐 인간이지.
아, 이렇게 만났어.
자, 윤슬이는 한 밀었어요.
그 아기 물티슈 아주
한 밀었어.
얘네 밀었어?
잘 많이 쓰셨네요.
아, 네.
그러니까 이제 딱 요
이거 아주 비싼 건데.
아, 진짜요?
100일 전에 이 배잖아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그러면 군데군데 빠지.
갑자기 푹 이렇게 잠들었다.
잠들었어?
응, 얘 지금 자지?
아, 어, 자고 있어.
미치겠다. 진짜 감동이잖아.
자고 있어요.
가자.
언니 어때? 이렇게 든든한 대리모가 있는
아, 너무 좋아요. 자주 와줬으면 좋겠어요.
맨날 있었으면 좋겠죠?
네.
여기 윤슬이 엄마 너무 행복해요.
네. 저 너무 행복해요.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요.
이모 자주 와주세요. 이렇게 자요.
다시 나눠. 다시 나눠.
이렇게 자.
뭐지, 이 팔이 두덩이는?
아니다. 9개월 나 늦게 왔네.
와우.
포테이토 소팽.
오, 예쁘다.
목포노.
항구다.
육회다.
고생지를 보는 거지.
기름이 안 흐르잖아, 그렇게 많이. 우리가 그때 부산에서 먹었던 여기가 거의 기름칠을 굉장히 많이 투명투명했대.
오, 영상
그죠, 막 가면은 막 눈깔 그 소주도 주고 막 오만 거 다 줘. 특수 부위들 막 이래 주거든. 근데 내가 어쨌든 먹어보니까 참치는
원조 한번 쳐줘요.
뭐? 아, 와, 오빠 진짜 깼을 것 같다.
오빠가 이거 원조잖아. 깨 부술 수 있다니까, 진짜 레알로.
어, 진짜, 진짜. 항상 깨 부술 것 같아.
바로 얼어버려?
얼음 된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지?
그냥 바로 얼어버리는 거야.
투명해져서. 오늘 내가 땡초가루 많이 넣어가지고.
근데 맛있다.
자, 아영이 한잔해.
그래, 재밌네.
아니, 한잔해. 고생해. 고생한다. 진짜 많이. 진짜 고생. 진짜 존나 고생한다.
오빠 아영이를 위해 건배사 한번 해줘.
어, 사랑한다 해라.
아영아. 사랑한다.
어, 사랑한다.
진짜 고생해.
근데 이 그 살다 보니까 그런 게 있어. 그런 말 하는 게 좀 힘들잖아.
아니야, 오빠.
왜?
해야 돼.
나는 아침에 출근할 때
부부끼리? Why not?
오빠, 우리는, 오빠,
사랑한다 해?
뽀뽀하고
4년 동안 우리는 하루도 안 빠지고 뽀뽀한다.
진짜로? 우와, 대박.
아니, 키스는 안 해.
근데 왜 아기는 늦게?
키스는 안 하는데 그냥 진짜 뽀뽀는 매.
오빠랑 자주 하는 거라고? 세상 맛깔나게 먹어봐. 세상에서 제일. 와, 한 몸 같아, 둘이 한 몸. 그냥 한 몸 같아.
어? 미안해. 여기가 차 있네. 한번 뺐네.
최고다, 최고. 그럼 눕혀주기만 하고 알아서 먹는 거야?
근데 윤슬이는 좀 일찍 혼자 먹어.
뭐야?
<laughs> 어제 찍은 건데. 어제 찍은
동영상이야?
어?
맛있어.
응, 우리 이런 거 먹어.
아, 주말이나 배달도 먹지.
<laughs>
앞접시 있을게.
난 맨날 짬뽕이나 시켜 먹지 이런 건 처음 시켜 먹.
아침부터? 윤슬이는 이제 용기가 상승하였습니다. 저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Where our shoulders sleep. Stop the make believe. Just live.
Let's go to the beach. Let's have a drink or maybe two. Take me by the hand. We can stop pretending things.